오늘날 우리 아이들은 점점 더 건강을 위협받고 있어요. 아토피 피부염, 염, 불안, 나아가 ADHD, 자폐까지. 과거에 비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아이들의 건강 데이터를 보고 있자면 이 수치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매일 마주하는 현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2005년 영국 의학저널에서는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아이들이 부모 세대보다 더 짧은 수명을 가질 것으로 예측했어요. 그 이유는 모두 식습관과 생활 방식에 관련된 만성 질환들 때문이에요. 태어나서 만 3세까지는 직접 이유식과 먹거리를 신경 써서 아이들을 잘 챙겨주지만 그 이후로 아이들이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나면 무엇을 어떻게, 언제 얼마나 자주 먹는지, 음식과의 관계는 어떤지, 변은 잘 보는지, 어떠한 변은 보는지, 기분은 어떻게 되는지, 피부 질환은 없는지 등에 대한 부모의 코칭과 관리가 약화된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은 작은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15년 동안 좀 더 관심 있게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줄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으로 식사와 그 외 웰니스 부분에서 많이 고민했던 부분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건강한 식습관과 올바른 정보가 지금의 현실을 바꿀 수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가장 위협하는 초가공식품이 없는 레시피, 또한 밀가루, 정제설탕, 유제품이 없는 그러한 레시피를 공유할 계획입니다. 래리 맥클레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현재 슈퍼마켓에 있는 음식의 80%는 100년 전에는 존재하지도 않았다라고요. 만약 건강한 집밥이 어렵다는 생각이 든다면 우리가 100년 전으로 돌아가서 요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분명 더 건강한 음식을 식탁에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리틀 홀썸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첫걸음 함께 시작해 보아요. 유기농 양파 반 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잘게 다져줍니다. 건강한 닭고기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유기농 닭정육 300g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껍질을 벗겨주세요. 껍질을 벗긴 닭 정육에 소금으로 간을 해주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버무려 둘게요. 그리고 중불에 앞뒤로 구워줍니다. 너무 센 불에 구우면 당독소가 올라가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아이들의 선호 크기에 맞게 잘라주면 좋겠죠?
닭고기가 80% 이상 익으면 고기를 꺼내 옆에 둡니다. 같은 냄비에 다진 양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유기농 토마토 소스를 한 컵 넣어주세요. 원재료명을 확인해서 첨가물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토마토 100%나 토마토, 소금, 물 정도 들어간 제품으로 사용하면 좋겠죠. 그리고 소스를 잘 저어두다가 무첨가 코코넛 밀크를 180ml 정도 넣어줍니다. 코코넛 밀크는 아이에 따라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소량 넣어주면서 조금씩 양을 늘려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소스가 잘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유기농 커리 파우더를 준비해줍니다. 한 큰술 넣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더 넣어주셔도 좋아요. 유기농 커리 파우더는 다른 첨가물 없이 강황, 고수씨, 커민, 후추, 호로파, 마늘 정량, 생강 등의 허브들을 블렌드해 놓은 향신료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주 먹는 시중 커리에는 밀가루, 설탕, 유화제와 같은 첨가물이 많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커리는 강황의 활성 성분인 커큐민의 강력한 항염, 항산화 작용으로 건강에 이룰 수 있으나 이렇게 설탕과 유화제가 많이 있다면 건강하다고 말하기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커리 제품을 살 때는 꼭 첨가물 여부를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소스가 잘 섞였으면 익혀둔 닭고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닭고기와 소스가 잘 어우러지도록 중불에서 5분 이상 가열해주세요. 간을 보시고 필요하다면 소금으로 좀 더 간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닭고기가 충분히 익으면 불을 꺼주세요. 저는 대량으로 만들어두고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을 하면서 시간 없을 때 금방 꺼내서 식사를 차리기도 합니다. 방학 때 이러한 치트키 하나 정도는 다 필요하잖아요. 밥 위에 올려서 쪽파나 파슬리 또는 고수를 뿌리면 완성이 됩니다. 밥은 아이의 건강에 맞는 밥으로 고르면 좋겠죠. 소화기가 약한 저희 아들은 백미나 백미와 콜리플라워 라이스를 섞은 홀썸 저탄수 반반 라이스와 함께해요. 방학 때 만만한 집밥 메뉴로 요긴하게 쓰이면 좋겠습니다. 유기농 배추 150g 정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뭉텅뭉텅 잘라줍니다. 아이가 큰 배추를 잘 못 먹는다면 거기에 맞는 사이즈로 잘게 썰어주는 게 좋겠죠? 물 또는 멸치 육수를 준비해주세요. 물로 끓여도 되지만 멸치 육수로 하면 더 맛이 좋습니다. 물이 끓으면 한식 된장 한두 큰술 풀어주세요. 된장은 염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보고 가감해주시면 됩니다.
된장 육수가 끓으면 자연산 새우 한 컵을 넣어주세요. 약 3분간 새우 육수가 나오도록 끓일 동안 유기농 대파 한 줄기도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끓은 된장 육수에 배추 자른 것을 넣어 같이 끓여줄게요. 배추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이다가 마지막에 대파를 넣고 한 소금 더 끓여주세요. 맛을 보고 싱겁다 싶으면 한식간장으로 추가 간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취향에 따라 두부를 깍둑 썰기해서 추가해줘도 좋습니다. 보글보글 향긋한 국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국으로 만들어서 식사 때 함께 곁들여도 좋고요. 간식으로 버미셀리 국수를 넣어서 방금 끓인 국을 넣어 인스턴트 누들처럼 먹기도 해요. 최대한 국을 팔팔 끓여 넣어야 면이 잘 익을 수 있어요. 버미셀리 면은 특유의 향이 있어 싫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런 경우에는 쌀소면을 데쳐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고 5분 정도 두면 버미셀리 면이 잘 익게 돼요. 면은 충분히 익혀지도록 해주세요. 라면과 같은 자극적인 맛은 아니지만 더 건강한 선택으로 먹을 수 있는 메뉴겠죠. 가벼운 식사에 딱인 메뉴입니다. 유기농 양파 반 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깍둑 썰기를 해줍니다. 크기는 아이의 취향에 따라 정해도 좋겠죠. 그 다음엔 파프리카 빨간색, 노란색 두 개를 양파와 같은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 파프리카의 자연적인 단맛이 설탕 없이도 자연스러운 단맛을 입혀줄 거예요. 아참, 파프리카는 잔류 농약이 많은 농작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친환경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초육 안심을 준비합니다. 총 300g이에요. 목초육 안심을 양파와 파프리카와 동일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앞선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드렸듯이 유기농 목초육은 항생제와 호르몬제 이슈도 낮고 지방산 비율이 좋아 염증 관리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중불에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세요. 그리고 잘라두었던 양파, 파프리카를 넣어줍니다. 양파와 파프리카를 잘 볶아주세요. 자른 목초육 안심 부위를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한 후 잘 볶아주세요.
토마토 소스 한 컵을 넣어줄게요. 저는 병에 얼마 남아있지 않아 싹싹 긁어서 넣어주었습니다. 첨가물 없는 토마토 소스 넣으시는 거 다 아시죠? 토마토 소스가 다른 재료들과 잘 어우러지게 볶다가 한식 간장으로 조금 간을 더해줄 거예요. 간이 충분하다면 이 과정은 생략해도 되겠죠? 그리고 balsamic vinegar 한 큰술도 추가해 풍미를 더해줄 겁니다. 당도가 올라가는 게 싫다면 이 역시 제외해 주셔도 좋아요. 저는 따로 첨가당이 없는 성분이 깨끗한 balsamic vinegar를 사용했어요. 고기가 충분히 다 익으면 불을 줄이고 요리로 마무리해줍니다. 알록달록한 색이 참 예쁜 파프리카 비프 스튜입니다. 한 냄비로 뚝딱 만든 메뉴인 만큼 만만한 메뉴라고 생각해요. 맛있는 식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메뉴는 식사가 아닌 간단한 간식 메뉴예요. 방학 때 우리 아이들 간식 많이 찾잖아요. 유기농 브로콜리 한 개를 씻어줍니다. 식초물에 이렇게 브로콜리 머리가 아래로 가게 담궈두면 꽃봉오리에서 불순물이 나와요. 그리고 난 후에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세척이 완료됩니다. 꽃송이 부분과 줄기 부분을 잘게 썰어주세요. 찜기에 브로콜리를 찌겠습니다. 2, 3분 정도만 쪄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해 볼게요. 다 쪄지면 한 김 잠시 식혀주세요. 아보카도 한 개를 준비합니다. 저는 아보카도는 꼭 유기농만을 고집하진 않아요. 아보카도는 껍질째 먹는 과일이 아닌데다가 EWG가 발표한 잔류농약이 적은 클린 15에 해당되는 식재료이기 때문이에요. 씨앗과 껍질을 벗겨줍니다. 고속 블렌더에 재료를 넣어줄게요. 아보카도 1개, 바나나 반 개, 그리고 쪄둔 브로콜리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도 휙 둘러줄게요. 좋은 지방 추가입니다. 물 400ml도 함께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갈아주세요. 이 정도 제형으로 갈면 좋아요. 과일을 갈면 혈당이 급격히 올리지만 너무 단맛이 없으면 아이들이 잘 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바나나를 소량으로 넣었는데 만약 너무 달다고 생각하면 조금씩 양을 줄여가면서 넣으면 좋습니다. 바나나 반 개만 넣어도 충분히 단데 이걸 6번, 8번으로 나눠 먹으니 사실 당의 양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양한 견과를 다져주세요.
그리고 스무디 위에 뿌려주세요. 초록색에 거부감이 있는 아이들은 당도가 낮은 블루베리나 딸기와 같은 베리류 과일을 소량으로 올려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 메뉴는 식사이기보다 건강한 아이들의 방학 간식에 가까워요. 돌아서면 배고프다는 우리 아이를 위해서 이러한 간식 어떠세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100ml씩 덜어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면 그 전날 냉장 해동시켜 먹을 수도 있고 차갑게 해서 여름에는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일회용 파우치에 넣어두고 냉장 냉동해두면 외출 시에도 설탕이 많이 든 음료를 대신해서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원팬 라이스는 방학집밥에 좋은 치트키가 될 수 있어요. 만들기 간단하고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량으로 만들어두고 냉장, 냉동 보관하며 꺼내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번 메뉴는 브로콜리와 치킨의 lean protein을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런 one pan rice 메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백미 한 컵을 준비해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비소 제거를 위해서는 충분히 쌀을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one pan rice를 솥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사실 one pan rice는 솥밥이랑은 좀 다른 결이에요. 솥밥이 정제탄수인 백미 중심이었다고 한다면 one pan rice는 백미를 최소화하여 단백질과 채소 중심의 식사를 마련할 수 있어요. 이번 메뉴도 1인분 기준 브로콜리 4분의 1송이와 치킨 100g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깨끗이 씻어둔 브로콜리는 잘게 잘라주세요. 아이가 브로콜리를 좋아하지 않으면 좀 잘게 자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유기농 닭 정육을 300g 준비해줍니다. 껍질을 벗겨주세요. 작은 볼에 넣고 marinade를 해줄 거예요. 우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큰술, 갈릭 파우더 한 작은술, 그리고 소금 톡톡, 그리고 파프리카 가루 한 작은술을 넣어서 잘 버무려주세요. 달군 팬에 닭고기를 올리고 앞뒤로 구워줄 겁니다. 너무 센 불에 구우면 browning이 될 수 있으니 중불에 촉촉하게 익을 수 있게 해주세요. 중불에 뚜껑을 덮고 익히면 browning을 방지할 수 있어요. 앞뒤로 어느 정도 익으면 먹기 좋은 사이즈로 닭고기를 잘라줍니다. 연령이 어린 친구들은 더 잘게 잘라주면 좋겠죠. 닭고기가 8, 90% 정도 익으면 씻어 잘라둔 브로콜리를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브로콜리와 닭고기가 잘 섞이면 씻어둔 백미 한 컵을 넣은 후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그리고 물을 부어주세요. 물의 양은 쌀이 잠길랑 말랑 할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밥의 고슬함이 없어지니 주의해주세요. 밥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닫아 밥을 해줍니다. 시간은 15분에서 17분 사이가 제일 맛있게 되더라고요. 5분 정도 뜸을 더 들이고 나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잘 된 원팬 라이스입니다. 생대기름을 한두 바퀴 휙 둘러준 후 밥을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때 들깨묵이나 들깨가루는 조금 뿌려서 같이 섞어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오메가3도 첨가할 수 있고요. 저는 이날 들깨가루가 똑 떨어져서 못 먹는 게 참 아쉽더라고요. 먹을 만큼 밥을 담고 깨소금을 뿌려 마무리 지으면 끝! 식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싱겁다면 소금을 조금 더 더하거나 한식 간장을 베이스로 한 양념장을 더하면 좋아요. 이렇게 냉동 보관 용기에 담아두면 손쉽게 식사를 차릴 수 있으니 음식이 남았다면 이렇게도 활용해보세요. 리틀 홀썸 첫 번째 영상 어떠셨나요? 방학 때 초가공식품으로 냉장고를 채우기보다 우리 간단하고 건강한 집밥으로 방학을 잘 지내보는 건 어떠세요? 저는 올해도 여러분의 홀섬한 식사를 응원하겠습니다.